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에 새해가 밝았습니다. 이십이 년 새해에 영상을 뭘 담을까 생각을 하다가 바로 일월에 생일인 우리 요섭 오빠의 생카에 가는 거를 담아보도록 할게요. 가보시죠. 제가 럭드 세 개를 구매를 했는데 얘를 제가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점 잘 맞지, 유라야? 여기, 여기 초점 잡아줘. 여기 잡으라고. <laughs> 진짜 카메라 이렇게 못 따라.
우와, 재밌다.
어, 오 등.
오 등이요? 아, 아쉽네요.
오 등이요.
오 등이요? 마지막 한 개의 운명이 달려있는데요.
이거, 이거, 이거 너가 뽑았나?
모르겠고요. 오 등일 것 같습니다.
딩동댕! 오 등이 뭐였지? 쓰리 오 등 나왔습니다.
뭐 샀는지도 알려주세요.
뭐였지? 나 모르는데?
이거요.
아, 뭐 샀는지.
네.
저 이거 다꾸 스티커랑요. 귀염, 귀염 다꾸 스티커.
오, 귀여워요.
이거랑 포카 달력입니다.
차 달력이 뭐죠?
이렇게 포카가 있고요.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날짜가 있는 달력입니다.
아, 그러시군요.
네. 하하. 여기서 제 픽은
어, 과연? 어떤 것일지.
아, 진짜 다, 다 잘생겼지만
아, 저는 저 남색 음료수 들고 있는 게, 네, 잘생겼네요.
이거요? 그랬을 것 같아요. 섹시한 거 좋아하시잖아요?
아, 네.
<laughs>
섹시한 게 좋죠. 저 약간 귀여운데 섹시한 거 뭔지 알죠? 그냥 섹시하면 안 돼요.
일단 매력 포인트를 뽑자면 요거는 이 하트가 귀엽다는 거.
하트요?
그리고 이거는, 이거는 마스크에 가려진 섹시함.
네, 님의 one pick은 무엇인지. 님의 one pick은 뭐예요?
제 저 원픽은 아, 다, 다 뽑을 수 없는데? 아, 이거 너무 귀엽고. 이거랑, 아, 저의 투픽, 투픽.
음, 상당히 좋아하시는 게 많으신 것 같은데.
이거랑, 이것도 귀엽네. 너가 말한 거. 쓰리픽.
귀엽네. 얼굴 나온 게 낫더라고요. 저분 얼굴이 너무 작으셔서.
이거?
네.
몸이 나오잖아.
아, 네네네. 아니, 마스크 쓴 거보다 얼굴 나온 게 낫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제 픽입니다. 이건 진짜 근데 잘 찍고 있는 거 맞죠? 어떻게 카메라 무빙이 될지 모르겠지만 잘 찍고 계신 거 맞죠?
저는 엉망진창 브이로그 이런 거 좋아해서, 네, 제 느낌대로.
보는 사람 진짜 비상이다, 비상.
비상이다, 비상이다, 비상이다. 김재서가 비상이랍니다.
여러분, 럭키 드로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확대하지 마세요. 네.
여기서 세 장 뽑으시면 돼요. 뽑고 저 보여주세요.
네.
네.
네. 자, 열겠습니다. 하나는 제 친구, 더비 친구가, 아, 이거 너무 아깝잖아, 테이프, 그치?
아, 사실 별로 안 아깝지만 아깝다고 해줄게요.
<laughs> 아, 일단 뜯어볼게.
어? 잠시만.
이거 그거네, 퍼즐같이.
아, 아하.
이렇게 나왔어요. 귀엽다. 이거 이렇게 약간 이렇게 맞추, 맞출 수 있고 이렇게 맞추나 봐.
아, 뒤에도 있네.
어, 아, 그래서 그런가 보다.
어, 괜찮네.
오케이바리, 오케이바리. 자, 맞춰볼게요, 맞춰볼게요. 이러면 꼭 럭키, 어머.
제가, 제가 볼 때 퍼즐을 맞추는 거 택도 없거든요? 아홉 장밖에 안 되나.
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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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름 맞았어.
이렇게, 이렇게인가? 아, 아니야, 이렇게 맞다, 이렇게 맞다.
오, 좀 의외로 맞는걸? 어, 배경만 잔뜩 나왔죠?
아, 이거 똑같은 거. 아씨. 똑같은 게 나왔어요.
내가 볼 땐 절대 못 맞춘다.
야, 럭키 드로우 그럼 또 사면 되지.
고섭이 한 장,
저 돈 받은 여자예요.
아, 오, 개빡치는 소리.
아, 똑같은 거 나왔어요. 어, 아니네? 자, 이게 부족한 거 같죠? <laughs>
네. 아니, 여기도 있어요, 여기도.
아홉 종이잖아, 아홉 종.
아홉 종이야? 아, 그래? 어머, 하필,
이렇게 나왔으면 솔직히 세 개면 도전해볼 만하지.
한, 뭐 하나, 아니, 두 개 더 사오세요. 원하시면.
그러면은 두 개 더 사고 그걸 골라오자. 액자를 골라오자.
천 원에 액자를 얻어갈 수 있어요.
아, 예.
예.
진짜 오빠 너무 마르지 않았냐? 완전 말랐어. 이런 바지가 어울리는 것, 어울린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지만.
선우도 잘 어울려.
어?
선우도 잘 어울려.
선우 씨? 야, 어떤 걸로 얘를 다 찍을까? 저 포카 두 장이에요. 호, 호.
그 발코니석에서 봤거든?
발코니가?
응. 근데 이걸 못 가져가가지고 오그를 눈을 계속 이러고 왔어.
음, 음. 진짜?
오빠 라방에서 옥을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댓글에 누가 오빠 나오면 다 옥을 들어요 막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았는데 오빠가 이걸 보더니 이렇게 보면은 다 미니언즈 같다고.
응. 아니, 근데 자세히 더 봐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.
그러니까 다 미니언즈 같다고. 귀엽지 않냐?
응.
특전은 이거예요.
엥? 껐어. 아니, 껐은 거 맞아? 응, 시키고 있던 거 맞아?
꺼진 게 아니야, 유라야. 뭐 하는 거야? 띠링 소리 나야 돼.